내가 연어를 너 1인분 섰다?
어머, 지금 입, 입맛 따신다.
어. 어, 지금 좋대. 너는 치사하게 이렇게 간식으로 주지 않아. <laughs> 너도 오늘 저녁은 연어란다. 간식으로 몇 점을 주고 말이야. 속상했어. 영상 보면서. <laughs> 어.
레나 이거 저기 이모가 어? 너한테 완전 이렇게 빵 쏜 거야 지금 이거 이거 어? 레나 이미 지금 한 네 점 먹었지 지금 어? 그래 자 주는 거 이모 어떻게 하긴 손으로 주는 거지
어떻게 하는 거야? 레나. 아, 진짜?
아, 손으로, 손으로 주게?
손으로?
아 어떻게 주든 뭐 응?
이렇게, 이렇게 주, 아니야?
어 이러면 어 오.
이렇게 해주면 돼?
어, 역시 이모는, 이모는 큰 손이야.
아, 그래?
아.
어떻게 줘야 돼? 나 몰라. 레나야. 야, 그래. 저, 잠깐만. 천천히, 천천히 먹어. 천천히 먹어. 너 체하겠다. 어머, 순식간이야.
다 먹었어?
아니, 뭐 거의.
어.
레나야, 근데.
이 와중에 상추는 다.
같이 안 먹어?
아이, 잘한다. 가 아니네? <laughs> 잠깐만.
먹는 먹는 척만 하지.
어, 레나야, 저 밑에 뭐가 많아. <laughs> 저기, 레나야, 그 지금 이렇게 막 다 먹은 것처럼 밥그릇을 핥지 말아줘.
어, 손 먼저 다. 그것만 뺐어.